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셨나요? 꿈이 많은 엄마 호기심맘입니다. 오늘 아이들과 얘기를 하다가 미술놀이를 다시 하게 되었어요. 저는 아이들한테 말한 것을 행동하는 편이라서요. 오늘 첫날로 하게 되었는데 준비 과정도 그렇고 순탄하지만 않더라고요. 단순한 미술놀이인데 크로키북이 하나밖에 없었는데 남매랑 저랑 같이 하기 위해서 세 개가 필요하니까 두 개를 더 사려고 집에서 좀 떨어진 문구점에 갔었어요. 그러면서 가는 길에 아들이랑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그렇게 가는데 또 아들이 실수를 해서 돈을 계산해야 되는데 돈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또 떨어뜨렸는가 다시 왔던 길을 다시 가면서 또 소리 지르게 되고 아들은 그걸 찾아야 되는데 불구하고도 게임을 하면서 가는 거예요. 화가 나더라고요. 그런 거 있잖아요. 지금은 조금 힘이 좀 빠졌는데 유일하게 내가 화를 낼 수 있고 화를 표현할 수 있는 사람은 아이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오전에 화를 내고, 그래서 크로키북 두 개를 사고 실도 사고 그곳에서 한 한 시간을 보내고 또 집으로 왔어요. 집으로 온 동안은 또 웃으면서 오다가 집에 와서는 미술놀이 도구들을 하나둘씩 꺼내기 시작했어요. 지금 이곳은 주방이 넓은 편이어서 제가 그림 그리기에 딱 좋은 것 같은데 몇 년 전부터 손을 놨었거든요. 저는 배운 적이 없기 때문에 독학을 했었어요. 이것저것 또 꺼내고 이제 크로키북을 하고 아이들과 미술놀이를 할 때 제가 원하는 규칙을 하나 가르쳐 줬어요. 근데 거기서는 나머지는 다 변수니까 어떤 문제점이 발견될 수도 있고 하다 불편할 수도 있고 그런 것들도 다 예상하고 있었는데 수채화 물감을 쓰는데 이 물의 양 때문에 또 문제가 발생하더라고요. 왜냐면 수채화 물감은 평상시에도 사용을 잘 안 하는 거여서 실수를 하게 되면 다른 아이처럼 울어버리더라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처음엔 그러려니 하다가 주위에 딸보다 몇 살 많은 자녀를 둔 동생이나 그래 물어보니까 여자애들은 잘 운대요. 그러니 했었는데 저는 딸이 또 시간도 많이 없는데 그런 상황에서 다시 울어버리니까 또 화가 나더라고요. 내가 왜 이걸 했나 싶기도 하고, 아이들이 어릴 때는 아이들 벽 낙서놀이에 제가 화를 내려다가 아이들한테 뺏은 크레파스에 뭔가 모를 스트레스가 팍 풀렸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랑 같이 놀다가 제가 아이들보다 더 그림에 몰두하게 되고 몰입하게 되고 그랬었는데, 얼마 전에 딸이 그림 상상화대에 출품을 했었는데, 딸애는 평상시 애니메이션을 그리는데 수채화로 그린 거예요. 상상한데 주제도 두 얼굴이고, 그러니까 아마 수채 부분에서 배경 부분이 종이가 물을 너무 많이 써서 들리고 그랬었거든요. 그런 부분도 있고, 보통 상상화를 그리면은 뭐 별나라 가고 달나라 가고 꿈의 세계 그런 것들 표현하는데, 오 학년인 딸이 두 얼굴이란 주제를 가지고 그리니까 일단은 떨어졌어요. 근데 그렇게 떨어졌는데 제가 딸한테 그랬죠. 이거는 엄마도 겪어봐서 아는데 물을 많이 사용하면 이렇게 종이가 들리고 일어난다고, 물을 조금 적게 사용해야 된다고, 수취하는 물을 조절을 잘해야 된다고 얘기를 그때 해줬어요. 근데 오늘 그 같은 경우를 오늘 또 겪은 거예요. 그래서 많이 울고 막 그러더라고요. 학원은 가야 되는데 시간은 학원 차는 오고 미술놀이 하면서 신나게 했는데 생각대로 안 되고 망쳐지고 딸이 우는 소리에 전 또 화가 나더라고요. 한계라는 거를 생각을 안 해봤는데 자녀와 노는데 한계란 게 이런 것 같아요. 감정적인 부분. 딸은 미안하다고 뭐 사과를 해도요 풀리지가 않더라고요. 또다시 저는 혼자 놀아야 되는가 싶기도 하고 오늘 조금 그래서 기분 오전 밝고 기분이 좋았는데 조금 다운이 된 것 같아요. 그러다가 조금 전에 제가 수첩 하나를 들춰봤어요. 겉을 보고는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수첩 안을 여니까 제가 이천십사 년도에 이십이 년 다니던 회사를 퇴사를 했는데 퇴사를 할 때 남아있는 회사 동료들한테 하고 싶었던 말들을 적어놓은 게 있었어요. 그 수첩이 지금 제 눈앞에 있어요. 울 수도 있고 그런데 잠시 읽어드릴게요. 미스터 코플랜드처럼 나를 증명하는 데에는 이십 년이란 시간이 더 걸린 건지 모릅니다. 직장생활 반은 인간관계와 소통이 부딪혀 왕따가 거의 십 년 혼자 밥 먹기는 팔 년. 누군가는 말합니다. 혼자 밥 먹는 직업도 있더라고 말하더군요. 전 혼자 밥 먹으면서 짜투리 시간을 그림을 그리고 책을 읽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오늘 근무는 마지막 근무인데 처음 다닌 회사에서 열정과 꿈에 대해서 배우고 갑니다. 항상 시간이 없다고 투덜거리던 내가 시간 관리와 시간 쓰는 방법을 터득하고 갑니다. 조직이든 단체든 맥스 시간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 사람은, 그 시간은 잘 쓰면 아침형 인간과 시간 창조형 인간이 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건강하고 직장생활 하는 동안 좋은 추억과 수많은 좋은 기회를 찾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적었는데 그 시간 사용법은 제가 퇴사를 하고도 알지를 못했어요.
퇴사를 하고서 영어 스마트에 뭔가 확신이 가서 학습지 영업을 하게 됐는데, 거기서 제가 알지 못했던 세상에 대한 어떤 버림, 그것을 저의 어떤 꿈에 대한 욕망이 컸다는 것을 가르쳐 주더라고요. 그러면서 거의 매일 에스엔에스에 일기를 썼어요. 몇 년간. 그러면서 나를, 나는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하다가 하나씩 하나씩 자신한테 질문을 했어요. 몇 년 전부터는 시간의 소중함을 내가 말을 하고 생각을 하고 글을 쓰고 에스엔에스를 올리면 바로 행동하는 삶을 살고 있어요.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나는 이제는 어떤 엄마가 될 것인가, 그런 부분을 오늘 생각했는데요. 천사의 마음은 가질 수 있어도 자녀한테는 화를 통제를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차라리 내가 독학하고 공부한 거, 알아낸 거, 그러한 것들을 독설로서 가르칠 수 있는 엄마가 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렇잖아요. 혼자 공부하고 혼자 놔두면 싸울 일도 없지만 둘 이상이 있으면 마음이 다르고 그들이 현재 내가 하고 싶은 것과 그들이 하고 싶은 거는 보고 싶은 것도 다르고 듣고 싶은 것도 다르고 알고 싶은 것도 다르기 때문에 문제는 발생하더라고요. 슬픈 목소리여서 조금은 놀라셨죠? 감동을 잘 받는 편이에요. 그래서 다른 분들처럼 책을 읽을까 하다가 솔직히 책 읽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내가 쓴 글조차도 읽어도 실수가 발생하니까. 그래서 그냥 주제 하나 가지고 말을 하기로 했어요. 말이 두려웠던 사람이 이러한 영상을 통해서 매일 말하는 연습을 하는 호기심맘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